황소장TV입니다. 7월 23일 방송을 시작합니다. 최근 방송 제작 환경이 바뀌어 방송이 다소 늦어졌습니다. 오늘 방송은 최근 테마로 주목받는 메타버스와 관련된 종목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메타버스 개념이 너무 방대하다 보니 그 구분이 모호한 종목도 있음을 부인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최근 메타버스 테마주로 주가가 크게 상승한 자이언트스텝, 알체라, 선익시스템, 위지윅 스튜디오 등은 연속 적자이거나 적자가 확대되고 있는 기업이라 실적을 바탕으로 한 적정 주가를 평가할 수 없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따라서 본 방송에서는 일반적으로 메타버스 관련 종목이라고 구분되는 20여 개 종목 가운데 적정 주가 추정을 위한 최소한의 시계열 재무자료가 확보가 된 종목을 중심으로 적정 주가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앞으로 메타버스 관련 기업의 재무자료가 개선되고 추정이 가능한 상황이 될 때 이들 종목들을 추후에 별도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버스가 주식시장의 한 테마를 이루고 많은 종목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론사나 유튜버 등에서 메타버스 테마주로 불리는 종목들을 분석하고 있습니다. 메타버스가 무엇인지 그 의미를 간단히 정리해보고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버스는 초월, 그 이상을 뜻하는 그리스어 메타와 세상 또는 우주를 의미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로 1992년 미국 SF 소설가 닐 스티븐슨이 스노우 크래시란 소설에서 처음 사용했다고 합니다. 인터넷 기반의 3D 가상세계를 메타버스라고 하는데 이미 구글, 페이스북, 아마존 등 세계적 기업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네이버 등 굴지의 기업들이 메타버스가 새로운 사업 기회를 줄 것으로 인식하고 관련 기술을 활용한 사업과 메타버스 플랫폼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정책연구소의 자료를 보면 2020년 이전 인터넷 공간의 한계가 무엇이고 2020년 이후의 메타버스 공간의 혁신 요소가 무엇인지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소프트웨어 정책연구소 홈페이지를 참고하시고 또 이 화면을 정지시켜 놓고 설명한 내용을 읽어보기 바랍니다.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전에는 평면 화면 한계로 교육이나 쇼핑 등에서 시각적인 제약 요인이 많았으나 이제는 증강현실, 가상공간 기반의 3D 기술로 현장감을 느낄 수 있게 하여 이러한 한계를 뛰어넘고 있다는 것이 주요한 이전과의 차이점입니다. 또한 메타버스 활용 범위도 게임이나 교육, 쇼핑을 넘어서 시설관리, 제품 개발에 이르기까지 그 폭이 상상하는 만큼 넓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활용도가 크기에 마이크로소프트, 페이스북, 구글, 애플 등 세계 굴지의 기업들이 메타버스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 우리나라의 삼성전자, 네이버, SK텔레콤도 직접 혹은 자회사를 통해 메타버스 사업을 본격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인터넷 공간을 활용하여 메타버스 플랫폼을 구축하기도 하고 게임, 클라우드, 교육 등 각 영역에서 실제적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삼성전자, 네이버, SK텔레콤 등 대기업의 적정주가 투자지표는 지난 방송을 참고하실 바라며, 이번 방송에서는 중견 중소기업 중에서 이러한 메타버스를 응용한 사업을 진행 중이거나 이에 필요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을 중심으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메타버스 영역은 특정 산업에 국한되지 않고 전 산업과 연관되어 있다고 봐야 하므로 교육, 쇼핑, 시설관리, 디자인 및 각종 신제품 개발 등 사회 전 영역에서 시공간을 초월한 혁신을 창출함으로 각 관련 기업들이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러나 오늘 방송에서 분석한 기업은 여러 자료에서 메타버스 관련 기업이라고 언급되고 있는 기업들을 임의로 분석했다는 것을 먼저 밝힙니다. 요즘 매스미디어에서 언급되는 기업으로는 자이언트스텝, 알체라, 선익시스템, 위지윅 스튜디오 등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덱스터, APS 홀딩스, 바이브 컴퍼니, NEW, 에이트윈, 한빛소프트, 에텔스, 동아, 엘텍 등이 메타버스 관련 종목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들 기업 대부분은 영속 적자이거나 적자가 확대되고 있고 또 데이터도 부족하는 등 적정 주가와 투자 지표를 산출하는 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슬라이드에서 보는 것처럼 엠게임, 이스트소프트, 한국큐빅 등은 성장 관점에서 상승 여력이 있고 투자지표도 아주 양호한 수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슬라이드에서는 씨엠에스에듀가 상승 여력이 가장 높고 투자지표도 양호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칩스앤미디어, 코세스도 성장 관점에서 상승 여력이 여전히 있고 투자지표도 양호합니다. 차트 분석 등을 통하여 매매 타이밍만 잘 잡는다면 메타버스라는 테마가 힘을 받는 최근 주식시장의 움직임을 활용하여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앞에서 살펴본 메타버스 관련 종목 가운데 주가 상승 여력이 많고 투자 지표도 나름 양호한 몇 종목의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게임은 열혈강호, 나이트, 이터널시티, 영웅, 기홍 등으로 그 기술력, 창의성이 입증된 게임 업체입니다. 지난 3월 대량 거래를 동반하여 급등을 이룬 후 조정기간을 거치다가 최근 다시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가격 조정 중에 20일 이평선 지지를 받는 모양입니다. 매수 관점에서 접근해 볼 만한 위치라고 하겠습니다. 이스트소프트는 AI 기술을 바탕으로 보안, 포털, 게임, 커머스, 금융 관련 소프트웨어를 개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알툴즈를 개발하였고 피크닉, 팀업 등에서도 탁월한 기술력을 입증하였다고 합니다. 이미 실적을 착실히 다지고 있는 회사로 최근 주가가 5일 이평선을 타고 상승하고 있습니다. 신규로 진입하기에 다소 부담스러운 자리이나 장기적 관점에서 접근해도 좋은 종목이기에 관심 종목에 편입하여 잘 관찰해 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한국큐빅은 플라스틱, 알루미늄, 우레탄 재질 등의 곡면 표면 처리 기술로 감성적 이미지까지 부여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가진 기업입니다. 이미 삼성전자, LG전자, 웅진코웨이 등 다양한 제품의 곡면 표면 처리를 하고 있는 기술력이 입증된 회사입니다. 재무구조도 건전하고 성장성도 양호하니 접근해 볼만한 종목으로 보입니다.
씨엠에스에듀는 초중고 학생을 대상으로 융합 콘텐츠를 제공하는 메타버스 대표 교육 기업이라고 합니다. 수도권 주요 지역의 교육시장에서 최고의 브랜드 파워를 확보하고 있다고 하네요. 재무적으로도 안정을 이루고 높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성장 관점에서 아주 높은 상승 여력을 보이고 있으므로 눌림을 받을 때 매수하면 좋은 종목으로 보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